우독 봉사활동이란 게 별거 있어 쿨한 분위기를 확 바꿔서 다같이 즐기도록 만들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 낡고 조용한 보육원을 화려한 클럽으로 만들어버리자 이 말씀이야 <laughs> 무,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아가씨 근데 클럽이 뭐죠? <laughs> 그, 그러고 보니 여긴 대한민국이랑은 다른 세계지? 민국 흑수저 고등학생이었지만 황제와 기족이 있는 나라 비조나로코에 재벌 이세로 환생했지 그런데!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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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요? 말했잖아! 클럽이란 이렇게 짧은 옷을 입고 남녀가 서로를 유혹하는 곳이라고 뭐? <laughs> 유혹이라뇨! 이 세계의 무도회도 같은 느낌 아냐? 무슨 말씀을... 무도회는 예의를 갖춘 사교의 장이라고요 그리고 아무도 아가씨 같은 옷은 안 입어요 그럼 아가씨는 저볼레그 클럽이란 곳에 가셨던... 아! <laughs> 어, 오해봐! 나도 가본 적은 없어! 대충 그 흥겨운 분위기를 해보자는 거지! 바로 이렇게! 어. 너, 이게 뭐예요? 이런 음악은 들어본 적이... 어때? 신나지? <laughs> 신나긴 무슨... 정신 없거든요? 대, <laughs> 네, 대체... 신성한 보육원에서 이런... 온정 어, 수녀님, 이게... 오히려 <laughs> 좋아... 너? 뭐? 안 그래도 외롭고 쓸쓸하던 아이들이었는데... 잠깐이나마 즐겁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역시 소녀님이뭘좀 아시네요? 항상 아이들의 행복이 우선이니까요. 이게 무슨 그럼 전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이 분위기 나만 이해 안 되는 건가 휴, 아무리 생각해도 이 세계 화장실은 너무 불편하단 말이야 아무리 내가 이 세계에서 지낸 세월이 있다지만 전생에 그 편안했던 현대 문물을 생각하면. 무슨 일이니, 꼬맹아? 꼬맹이 아니야. 뭐? 어? 내네 이름은 백설이야. 그, 그래, 백설아. 대체 무슨 일? 언니는 전생의 기억을 갖고 있지? 어? 나, 다 알아. 원래 희세계 사람 아니잖아. 언니는 대한민국이라는 곳에서 왔지?